스미스 이거 이번에 컴백한 거 샀거든요. 근데 진짜 개 크게 왔어요. 이 리얼시티 버전인데 사실 색상은 진짜 포카가 어떻게 생겼는지도 몰라가지고 아무나 나와도 상관없는데 이거 포카는 진짜 무조건 나재민. 하나 둘 셋! 야 뭐야. 아 뭐야 진짜. 아 이도 뭐야? 근데 이번에 진짜 마크가 레전드지 않아요? 재민이랑 동혁이 그냥 이 근본 흑발. 어? 어 런진이. 하나 둘 셋. 아니 나 뭐야 진짜 나. 와 근데 너무 예쁘게 생겼어. 이거 진짜 미쳤잖아 그냥. 근데 이거 너무 강아지 같아요. 완전 마음에 드는데? 진짜로? 아니 이거 <laughs> 접지인지 몰라가지고 안 봤는데 정리하다가 방금 발견했거든요. 여기 접지에서라도 재민이가 나와줬습니다. 오늘 드림 스민이가 왔어요. 이번에 스민이 포카는 제노? 아니면 재민이? 나이순으로 뽑을게요. 제가 이거 어차피 와! 이거 포카만 보고 빈 거는 개봉으로 해서 다시 팔거든요. 너무 예쁜데 이 마크? 어? 런진이다. 근데 런진이 진짜 예쁘지 않아요 이거? 아 근데 진짜 드림? 아무나 상관없는데 재민아 제발. 하나 둘 셋. 여기다. 여기다. 제노. 아이고. 요즘 진짜 거의 젠프 수준. 어 지성이다. 아 귀여워. 제발. 아 제발 나 제민. 하나 둘 셋. 어 제노. 어 제노. 재민아 제발. 재민아. 어? 아 잠깐만 이거 이마크. 와 이거 보고 이마크인 줄 알았어. 아니 나재민에서 나재민 나왔어. 나재민. 와 나재민 너무 예뻐. 어떡해. 다 뽑겠는데 진짜? 하나 둘 셋. 어? 아씨. 아 개참.
와, 잠깐만, 박지성. 박지성 뭐야? 마크, 마크, 제발 마크. <laughs> 천러. 와, 근데 천러도 진짜 예뻐요. 좋니, 좋니. 근데 제가 이거 재민이 진짜 뽑고 싶었거든요. 다른 분들 뜯을 때 봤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이게. 그래서 계속 나재민, 나재민 했었는데 빠졌어요. 스테디 MD입니다. 원래는 이 트레카만 무배 맞춰서 샀다가 너무 아쉬운 거예요. 그래서 MD를 더 사려고, 와, 나 이거 완전 까먹고 있었어. 이렇게 더 샀어요. 더 샀는데 이게 트레카만 사기 그러니까 시온이 MD들 샀습니다. 일단 이거 먼저 볼까요? 하나, 둘, 셋. 헉! 오, 료! 와, 진짜 개 귀엽게 나왔어. 우와. 와, 나 완전 입고 있었다. 아, 이거 포카도 주는 거야? 포카 주는지 몰랐네. 오, 이거 진짜 예쁘게 나왔다. 아니, 이거 미친 거 아니야? 아니, 약간 여름 근데 귀신 같아. 이거 어떡해. 헉? 왜 이렇게 예뻐요? 우와, 우와, 우와. 예쁘다. 제가 이거 이 버전을 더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거 먼저. 하나, 둘, 셋. 어? <laughs> 아니, 스페셜? 아니, 저 스페셜 처음이에요. 료. 우와. 료. 하나, 둘, 셋. 헉! 유닛? 나 유닛 나왔어. 아, 미친 거 아니야? 하나, 둘, 셋. 오, 사쿠야. 하나, 둘, 셋. 오! 시온이 아니면 제이. 하나, 둘, 셋. 오, 제이! <laughs> 제이 바로 나왔어. 하나, 둘, 셋. 헉! 야, 아니, 개 예뻐. 이제 시온이 나오겠다. 유시. 유시도 안 나왔어. 하나, 둘, 셋. 오, 제이! 아, 여기서 제발 오시온. 둘, 셋. 오, 리쿠. 둘, 셋. 헉! 유닛, 또 유닛이야. 하나, 둘, 셋. 오, 제이. 하나, 둘, 셋. 어? 아니. 하나, 둘, 셋. 오, 사쿠야. 하나, 둘, 셋. 오, 료. 여기 시온이 제발. 하나, 둘, 셋. 어, 오! 오, 시온인데 스페셜. 미쳤다. 둘, 셋. 하나, 둘, 셋. 유시. 제발, 제발, 제발.
아니 이렇게 아니 시연이 세트로 나왔어요. 아니 이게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또 이건 줄 알았는데 미친 개 좋아. 귀여워. 오늘 이거 크리스마스 MD 온 거거든요. 드림이랑 위시 트레카는 fast delivery를 놓쳐버려서 127 한 장밖에 안 했어요. 아니 이번에 트레카가 해찬이랑 마크는 127 드림 똑같더라고요. 너무 좋아. 제가 원래 트레카 말고는 잘 안 사거든요. 근데 진짜 너무 예쁜 거예요, 포카가. 전 해찬이랑 마크만 있으면 되니까 127보다는 드림이 더 예뻐서 드림으로 샀고, 근데 드림에서 나재민이 너무 가지고 싶어요. 짠! 컵은 사실 이거 재민이로 샀는데, 아니 뭐야? 이거 이렇게 큰 거였어? 진짜 엄청 조그만한 그냥 장식용인 줄 알았는데 지금 딱 연말이고 딱 쓰기 좋을 것 같은데요? 잘 쓸 것 같아. 진짜 마음에 드는데? 포카 진짜 뜬금없죠? 나재민. 해찬이랑 마크가 둘 다 약간 좀 제 스타일이 아니라서 해찬이랑 마크보다 재민이가 너무 예뻐서 샀어요. 아니 지금 긴장감이 1도 없어. 둘, 셋. <gasps> 와, 개 예뻐. 뭐야? 뭐야? 근데 너무 예쁜데? 응! 아니 너무 예쁜데 얘들? 와 이거 실화야? 약간 좀 뱀 같기도 하고 토끼 같기도 하고 고양이 같기도 하고 너무 예쁜데요? 아 진짜 마음에 든다. 예뻐. 진짜 예쁜 것 같아 좀. 짠. 예쁘죠? 아 분위기가 미쳤다. 분위기가 미쳤다. 이거 두 개가 왔는데 앨범 같은데? 저 쌤에서 이런 포장 처음 받아요. 잠깐. 이거 제가 스타채팅 <laughs> 마크랑 제노 나왔어. 제가 스타채팅 이벤트에 당첨이 됐었거든요. 이거 두 장 사가지고 이거 한번 볼게요. <gasps> 마크다! 뭐야 진짜 뭐야. 짠. 어? 아니 이거 원래 이렇게 주는 건가? 아 이거 원래 이렇게 주는 건가? 뭐지? 근데 쟤는 너무 예뻐. 제가 사실 이거 한 번도 안 뜯어봤어요, 이 앨범을. 어머.
이 포카는 없는 건가요? 아, 진짜 재민이? 이 귤잼, 귤잼스트. 잠깐. 슉. 런진이. 이거 진짜 예쁜데? 예쁘게 나왔는데, 진짜? 너무, 너무, 너무 잘 뽑았다. 운이 너무 좋다. 운이 너무 좋았다. 다음. 이거는 뭔가 웬암윗유 트레카 같아요. 근데 이게 다 이렇게 오나봐요. 와, 진짜. 너무 공주야. 사실 살까 말까 엄청 고민했던 거예요. 요거가. 이거를 안 살려고 했었는데 마크랑 해찬이 둘 다 포카가 제 스타일이 아닌 거예요. 안 살려고 했는데 일단 또 도파민 중독이니까 그냥 샀어요. <laughs> 그리고 아마 이게 이 버전은 해찬이가 더 예뻐서 4개 조금 더 많이 산 것 같아요. 아, 잠깐! 야, 잠시만, 이거 너무 예쁘잖아. 이거 약간 NICT 뮤비 느낌 나지 않아요? 너무 예뻐요. 아니, 진짜 마음에 들어. 런진이. 런진이. 뭐야? 제노. 와, 근데 이거 컴포가 다 진짜 겁나 예쁘구나. 이 컴포도 버전이 여러 개인가요? 그런 건 아닌가? 배경이 달라가지고. 막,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거 꽃 물고 있는 거랑 안경 뭔데? 이거 마크 동혁 뭔데? 별로 안 예쁘다 생각했는데 겁나 예쁜데요? 진짜 겁나 예쁜데? 둘, 셋. 마크! 어떡해! 아니, 어떡해! 진짜 개 예뻐. 어떡해. 제노? 제노 너무 예뻐. 제노 너무 예쁜데? 아, 제가 이거 진짜 애들 포카가 어떻게 생겼는지 하나도 몰라요. 그냥 마크랑 동혁이만 보고 막 산 거라. 그래서 누가 포카가 예쁘고 그런 걸 하나도 몰라요. 그냥 샀어요. 나 뭐야? 나 진짜 무슨 일이야? 나 진짜 무슨 일이야? 와, 운이 개 좋은데 그냥? 아, 뭔가 재민이 보고 싶은데. 마크. 마크. 어떡해. 진짜, 아니, 저 4개 뽑았는데 이렇게 나왔어요. 둘, 셋. 아니. 3해찬? 뭐야, 이거. 와, 나 진짜 해찬잡이. 저희 완전 해찬잡이 됐어요, 지금. 원래 컴포 같은 거 안 모으거든요? 근데 이거 어떻게 이걸 양도 보내. 게다가 이렇게 완전 세트로 다 나와줬는데, 아, 너무 예쁘잖아. 짠! 아, 이거 마크도 약간 사고 싶어지네. 이게 두 개 이렇게 나오니까. 끝!